안녕하세요. 대소중학교 친구들. 우리가 오늘은 지난 시간에 바니타스 정물화 그리고 책가도 두 가지를 감상을 한번 해봤어요. 그러면 오늘은 우리가 그렇게 감상했던 거를 떠올리면서 두 작품의 차이점과 공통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이 두 가지를 같이 비교해서 하는 것을 무슨 감상이라고 했었죠? 음, 맞아요. 우리 비교 감상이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던 작품을 한번 잊었을 수도 있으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바로 바로크의 정물화였고요. 그리고 우리가 감상했던 우리나라 전통의 책가도 이 두 가지예요. 그러면 우선 이 작품 두 개를 떠올리면서 차이점과 공통 차이점을 먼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같이 하나로 놓고 보면 편하겠죠? 자, 우선 차이점을 한번 볼게요. 자, 차이점을 볼게요. 자, 일단 소재가 달라요. 그죠? 우리가 첫 번째 펠드먼의 미술비평에서 서술, 눈에 보이는 외형적인 것들을 이야기하는 거. 소재가 다르다. 하나는 어, 문방, 도구, 책, 두루마리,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안경도 있고 부채도 있고, 안경, 부채, 그 다음에 어, 항, 항아리, 그쵸? 이런 것들이 있어요. 책장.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이걸, 이거 위에 있는 것을 A라고 하고 뒤에 있는 것을 B라고 할게요. 구분하기 위해서. 자, 바니타스는 해골. 이거는 우리가 유한성이라고 할게요. 음, 해골. 우리 유한성 기억나죠? 삶의 유한성. 어. 그리고 시계. 특히 모래시계도 있고요. 그 다음에 고서. 오래된 고서. 아, 저 뒤에 있는 게 뼈였어요. 뼈. 그리고 유리컵. 이렇게 소재가 달라져요. 그리고 두 번째, 상징성이 다르다.
자, A라는 작품은 우리가 학문숭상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B라는 작품은 뭐였죠? 그렇죠. 바니타스. 인생 허무함. 자, 이런 것들이었어요. 자, 상징성이 달라요. 그래서 그려진 소재가 다른 거죠. 자, 세 번째. 그려진 게 달라요. 지금 표현이 달라요. 자, A라는 작품은 색은 선명하고 또 평면적이고 또 그림자가 없어요. 그리고 화면을 빽빽하게 그렸어요. 명암도 없고요. 자, 한번 볼게요. 저, 작, 빽빽하게 빽빽하게 그려짐. 그 다음에 평면적이다. 명암이 없다. 그 다음에 선명한 색. 어, 색을 다르게 할 거. 자, B 작품은 어, 어때요? 이 작품은 양감, 질감, 사실적인 표현, 그리고 평면적이지 않고 입체적이에요. 명암이 잘 드러나요. 그리고 어두운 색, 요 작품만 비교해 봤을 땐 좀 어두워요. 이건 그림자가 아까 아무리 살펴봐도 그림자가 없어요. 그런데 아래 그림은 그림자가 있어요. 이렇게 표현이 달라요. 자, 그러면 우리가 보여진 것들 보면 이렇게 달라요. 그리고 이렇게 그려진 표현, 표현이 다른 이유는 일단 재료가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동양의 그림은 어, 비단에 수, 수묵, 채색이라고 표현하는 반면에 서양의 미술은 유화, 채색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자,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지 한번 만나서 같이 설명하면 참 좋은데, 자, A라는 우리 책가도의 작품은 비단에 그려져요. 어, 얇은 종이 잘 스며드는 그러한 천에 그려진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붓질을, 붓질을 여러 번 할 수가 없어요. 음, 종, 종이로 그려지면 얇고 비단에 그려져도 굉장히 잘 번지기 때문에 조심조심 얇은 붓으로 꼼꼼하게 칠하는 반면에, 자, 이 비, 서양의 바니타스 정물화는 캔버스라는 그 두꺼운 면천에다가 그려져서 여러 번 그림을, 물감을 쌓아 올릴 수가 있어요. 여러 번 쌓아 올리면 장점이 사실적인 표현이 가능해요. 또 그리고 또 그릴 수 있어서 입체적인 표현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러한 차이가 동양과 서양의 그림에서 나타나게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봤으면 공통점도 있을 수 있어요. 우리 공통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 소재가 다르다고 했어요. 그쵸? 소재가 다른데 두 가지가 똑같, 같은 점이 하나가 있어요. 바로 정물을 그렸다는 거예요. 정물화를 그렸다. 정물화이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상징성은 달라요. 상징성은 다르지만 상, 각각 정물에 상징이 내포되어 있다라고 할 수 있어요. 상징이 내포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우리가 마지막에 네 단계, 네 번째 단계가 판단이었어요. 펠드먼의 미술 비평에서 서술, 분석, 해석, 판단인데 이 판단에서 선생님이 공통적으로 말한 게 있어요. 음, 뭐냐면 시대성을 담고 있다. 시대상을 담고 있다. 당시 우리나라의 우리 전통미술의 책가도는 당시 학문 숭상하는 풍토를 그림에 담았고, 자, 네덜란드의 바니타스 정물화는 당시 시대에 제단화를 그릴 수 없어서 장로화를 그려졌고, 장로화의 주제도 종교적인 엄중함을 표현하기 위해 그려졌다라고 해서 당시의 시대상을 잘 드러낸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비교 감상을 한번 해봤어요. 비교 감상은 차이점과 공통점을 함께 이야기를 해서 작품을 감상하는 거예요. 자, 선생님이 하나씩 대답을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지 않아서 질문하고 답변하는 시간들이 없어서 이렇게 선생님이 다 이야기를 해봤는데 친구들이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다시 한번 돌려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